안녕 친구들, 난 디코라고 해. 오늘은 무엇을 배워볼까? 우리는 멋진 춤 동작을 만들 수 있어. 친구들, 다 같이 따라해 볼까? 친구들, 준비됐다면 멋진 춤을 춰보자. 두 팔 들어, 두 다리 들지 마. 왼팔 내리고 오른팔 올려, 그리고 오른발 들어. 왼팔 들고 오른팔 내려, 그리고 왼발 들어. 자, 이번에는 왼팔 내리고 오른팔 올려, 오른발 들어, 그리고 야호 라고 크게 소리 질러. 이 동작들을 순서대로 연결한다면 어떻게 보일까? 만약 이 동작들을 계속 반복한다면 멋진 춤을 계속 출 수 있을 거야. 디코가 멋진 춤을 추고 있네. 자, 이제 친구들도 직접 멋진 춤 동작을 만들어 볼까?